네, 비버티비의 비버준입니다. 오늘 제가 찍을 컨텐츠는 바로 신발 리뷰입니다. 우! 네, 오늘 제가 할 신발 리뷰는요, 바로 내돈내산. 얼마 전에 제가 제 돈 주고 신발을 바꿨는데 바로 그 신발인 매드락 샤크 이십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가시죠!
매드락 샤크 이십.
<laughs> 와우, 석기씨, 야.
매드락 샤크 이십 리뷰, 사용 리뷰 갑니다. 네. 깨끗한 쪽으로 다시.
자, 매드락 샤크 이십을 제가 삼 주 정도 써본 결과 장점 세 가지와 단점 두 가지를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. 물론 아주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 참고하셔서 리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매드락 샤크 이십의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, 이전에 쓰던 스카르파 스틱스보다 접지력 부분에 있어서 훨씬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. 접지력이라 함은 이 검은색 고무가 홀드에 닿았을 때 미끌거리지 않고 그걸 유지해 주느냐가 접지력인데, 이 접지력 부분에 있어서 저는 스카르파 스틱스에 비해서 샤크 이십의 접지력이 상당히 우수하다고 느꼈어요. 딱 디뎠을 때 미끄러지지 않는 것과 더불어 단단하게 제 발을 홀드에 고정시켜 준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접지력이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미끄러운 홀드나 이런 걸 디딜 때도 좀 더 안정감이 생긴 것 같아요. 두 번째 장점, 바로 샤크 이십의 제가 생각하는 하이라이트, 힐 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뒤꿈치에 있는 이 고무가 힘을 더 이제 뒤꿈치에 잘 실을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면서 힐 훅을 걸 때 아주 최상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이 전에 신었던 신발이 단점이 힐 훅이었는데 힐 훅을 보완한 신발을 신어서 그런지 힐 훅에 대한 불만이 싹 사라졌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장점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, 클라이밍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나 저같이 대학생 분들이 신발을 구매하기에 가격이 아무래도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의 장점 중에 세 번째 장점으로 가격을 꼽았습니다. 보통 신발이 유명한 신발 있지 않습니까? 브이에스알, 브이에스알, 뭐 십칠만 원대로 알고 있고, 뭐 솔루션 컴프도 뭐 십오만 원대 이상, 테나야, 드라고 엘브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십오만 원 이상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십오만 원대 이상이 사실은 직장인 분들에게는 별로 이제 부담이 안 가는 가격일 수 있지만, 저 같은 학생이나 이제 클라이밍을 시작해서 첫 슈즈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가격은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매드락 샤크 이십이 정말 가성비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을 해요. 기능이면 기능, 가격이면 가격 다 잡아주고 있고, 구매를 어디서 하느냐에 따라서 십만 원대 미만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슈즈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오케이몰에서 팔만 사천 원대에 이 슈즈를 구매를 했어요. 그리고 지금 신는데 아주 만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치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존재한다. 제가 생각하는 매드락 샤크 이십의 단점은 바로 첫 번째, 앞이 뾰족하게 되어 있지만 고무가 좀 두, 두께가 두껍다 보니까 예전에 신었던 스카르파 스틱스에 비해서 발을 디뎠을 때의 디테일, 내가 지금 이걸 딛고 있고 힘을 싣고 있다 라는 느낌이 스틱스보다는 조금 덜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홀드를 디뎠는지에 대해서 약간 의심이 들 때가 한 번씩 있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단점, 저는 발기술이 좋은 클라이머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전에 이전 신발에 비해서 toe hook이 잘 걸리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발기술이 뛰어나지 않은 저기 때문에 느끼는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장점 세 가지와 단점 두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. 저는 가성비 슈즈를 만약에 고르신다면 이 매드락 샤크 이십을 아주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아, 그리고 만약에 이 슈즈를 고르실 때 사이즈에 대해서 추천을 드리자면 자기 신발 사이즈와 맞는 정 사이즈로 그냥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사이즈가 시중에 나와 있지 않아서 이백육십오 밀리미터 사이즈로 이백칠십인 제 발보다 오 밀리미터 작게 신발을 구매하였는데 오 밀리미터 작을 뿐인데도 꽤 아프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제 발을 단단하게 잡아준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클라이밍 슈즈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거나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처음 신발을 구매할 때 아주 좋다고 생각하는 매드락 샤크 이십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를 들고 돌아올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음. 구성은 암벽화 이거 그, 네, 주머니.
이야, 뭐 묻었냐 이거? 얘도 묻은 것 같네. 아닌가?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뒤에는 요렇게 단단한 것 같아요. 샤크, 요런 느낌. 샤크 이백육십오입니다.